식사하십시다. 식사하십시다. 어이구, 어이구야. 많이 컸죠? 심어놓고 3년 동안 손을 안 댔습니다. 3년 동안 손을 안 댔더니만 아이고, 너무 많이 컸습니다. 이거 어떻게, 어쨌든 캐야죠. 너무 늙었나? 더덕이? 아휴, 너무 깊게 들어갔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렇네요. 때 되면 뽑아 먹어야 된다. 너무 오래 둔다고 좋은 게 아니다. 아이고, 오늘은 요만큼만 합시다. 목해서 못 먹겠습니다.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모르겠다. 아이고, 갑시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시골댁입니다. 오늘은 냉이 된장국을 좀 끓이고요. 그리고 더덕 캐왔어요. 더덕 저희 여기 들어올 때 3년 정도 됐거든요. 심어놓고 한 번도 사실 안 먹었어요. 안 캐보고 그랬더니 이렇게 컸더라고요. 통통통 두드려서 고추장에 조물조물 해갖고 더덕 고추장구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더덕 두고요. 냉이된장에는 양념 먼저 넣어두고요. 이 된장이 잘 풀어지게, 오마야, 미리 넣어두겠습니다. 풀어지게 살살 풀어놓고요. 잘라서 넣어야죠.
이렇게 냉이 넣어놓고요. 뚜껑을, 어머, 작네. <laughs> 그러면 얘를 더덕은 쪼개야죠. 깨끗하게 손질한다고 했는데도 역시 제 맘 같진 않네요. 납작하게 편 썰어가지고 톡톡 두드려가지고 구워보죠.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처음이라서 처음 캐봤어요. 처음. 맛은 어떨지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자연산하고 얼마나 차이가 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3년 만에 이만큼 크면 정말 잘 크죠? 양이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한 뿌리인가 두 뿌리 캐고 그만뒀습니다. 그래갖고 얘를 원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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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는 좀 그렇죠? 시끄럽고 그러니까 몸이 아작날라 하는 거, 아작날라 그래요. 네, 이렇게 찍으면 되죠. 이렇게. 너무 세게 찍으면은 부서지니까 살살살 통통통통 통통통통 요 정도 찍어가지고 해먹죠. 향기가, 어우, 오늘은 향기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밥을 올려놓고요. 밥이 맛있게 끓는 동안에 더덕 양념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요. 아이고, 동네가 그냥 시끄럽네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여기저기서 더덕 양념은 미리 제가 챙겨왔습니다. 이것저것 골고루 넣고 가져와서 양념을 해봅니다. 조금 진하다. 진하다. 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밥 끓기 전에 얼른 더덕 양념을 해서 이렇게 무치면 되죠. 한쪽에 놓고요. 또 이렇게 무치고요. 이렇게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엄마야 놀래랑 이렇게 구워 먹으면 되겠죠. 네. 놓고요. 자, 밥도 다 끓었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요. 이번에는 석쇠를 이걸 써볼까요? 여기다가 더덕을 구워 보십시다. 만나겠죠? 치지직 소리는 안 나. 석쇠가 잘못됐나? 어때요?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가지런히 눕혀봅니다. 높아서 얘들이 좀 그런가? 그러면 방법이 또 있죠. 제가 가진 거라고는 불밖에 없죠. 불 넣어야죠. 불을 확실하게 넣어가지고 노릇노릇하게 맛나게 구워 먹어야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머나, 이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저도 더덕구이는 자주 해먹는 게 아니라서. 오, 뒤집으니까 뒤에는 어머, 이거 좀 드러내야 돼. 통째로. 어머, 생각보다 빠르네. 애들이. 빨라요. 빨라요. 옮기고요. 자, 이래놓고 식사하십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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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이러면 안 돼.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 여러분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가마솥밥 했고요. 누룽지도 살짝 앉았습니다. 냉이 된장국 끓였고요. 냉이 된장국, 그 다음에 더덕. 담장 아래에 더덕 심어놨던 거 3년 만에 캤네요. 3년 만에 캐가지고 양념해서 올렸습니다. 금방 구워지길래 살짝 옆으로 빼놨습니다. 식사하십시다. 더덕이 제일 궁금해요. 더덕이 무슨 맛일지. 제가 키운 더덕이잖아요. 바로 키워서 먹는, 아우 세상에. 이게 제일 궁금해요. 무슨 맛일지. 향은 얼마나 날지. 좋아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죠? 이렇게 먹는 거 맞죠? 냉이 된장국도 향긋해갖고 맛있고요. 더덕은 더 강하니까 향이. 솔직히 맨날 사 먹을 줄만 알았지 제가 이렇게 키워가지고 길러가지고 해먹는다라는 거는 크게 기대를 하진 않았었거든요. 어휴, 맛있습니다. 좀 더 얹어볼까요?